천삼백구십이 년 이성계 장군은 새나라 조선을 세우고 태조 임금이 되었습니다. 새나라를 세우는데 큰 공을 세운 다섯째 아들 이방원은 아버지의 인정을 받지 못해 마음속에 큰 불만을 품고 있었습니다. 태조는 신하 정도전과 어린 왕비의 뜻에 따라 공이 많은 다른 아들들을 제치고 가장 어린 아들인 이방석을 다음 왕인 세자로 정했습니다. 이 결정에 이방원을 비롯한 왕자들은 크게 분노했습니다. 나라를 세운 것은 우리인데 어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단 말인가. 그들은 함께 모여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한편 막강한 권력을 쥔 신하 정도전은 왕자들이 사사로이 거느린 군사들을 모두 없애 나라의 군대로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왕자들의 힘을 완전히 빼앗으려는 계획이었습니다. 이를 자신에 대한 공격으로 여긴 이방원은 비밀리에 자신의 사람들을 모았습니다. 때가 오고 있다. 만반의 준비를 하라. 그는 조용히 칼을 갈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천삼백구십팔 년 태조의 건강이 크게 나빠졌습니다. 궁궐 안에는 무거운 긴장감이 감돌았고 어린 병사 민준이는 어른들의 굳은 얼굴에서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질 것을 직감했습니다. 정도전은 왕자들을 모두 궁으로 불러들여 한 번에 제거할 무서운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 소식은 곧 이방원의 귀에도 들어갔습니다. 이제 피할 수 없는 싸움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운명의 그날 밤 거센 비바람이 몰아쳤습니다. 이방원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따르는 군사들 앞에 서서 외쳤습니다. 오늘 밤 나라의 기틀을 바로잡는다. 이방원의 군대는 칠흑 같은 어둠과 빗속을 뚫고 신속하게 움직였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 정도전과 세력이었습니다. 마침내 궁궐문 앞에서 전투가 벌어졌습니다. 칼과 칼이 부딪히는 소리와 함성 소리가 밤의 정적을 깨뜨렸습니다. 병사 민준이는 두려움에 떨며 기둥 뒤에 몸을 숨겼습니다. 이방원은 마침내 자신의 가장 큰 정적, 정도전을 마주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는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그래의 시대는 끝났소. 이방원이 차갑게 말했습니다. 정도전은 결국 이방원의 칼에 쓰러졌습니다. 새나라 조선을 설계했던 위대한 학자의 꿈은 그렇게 허무하게 끝을 맺었습니다. 이방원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훗날의 위협을 없애기 위해 어린 세자 이방석과 그의 형 이방번마저 해치고 말았습니다. 비정한 왕자의 길이었습니다. 단 하룻밤 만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궁궐은 피로 물들었고 모든 권력은 이방원과 그를 따르는 왕자들의 손에 들어왔습니다. 이 끔찍한 소식을 들은 태조 이성계는 슬픔과 분노에 몸을 떨었습니다. 내 아들들을 죽인 역적. 그는 자신을 도와 나라를 세웠던 아들을 원망하며 피눈물을 흘렸습니다.
태조는 이방원을 마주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향해 분노를 터뜨렸지만 아들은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자신의 행동이 나라를 위한 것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부자의 연은 그렇게 끊어지고 있었습니다. 모든 힘을 잃고 상심에 빠진 태조는 결국 왕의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는 둘째 아들 이방과를 다음 왕으로 세웠지만 그는 이름뿐인 왕이었습니다. 이제 조선의 진짜 주인은 이방원이었습니다. 그는 피로 얻은 권력을 굳게 쥐고 자신이 꿈꾸는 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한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그날 밤에 모든 것을 지켜본 어린 병사 민준이는 깨달았습니다. 역사는 때로 가장 차갑고 강한 의지를 가진 사람의 손에 의해 만들어진다는 것을 말입니다. 실권을 장악한 이방원은 왕과 신하들이 서로를 견제하며 나라를 이끌어야 한다는 정도전의 꿈을 지웠습니다. 그리고 오직 왕만이 가장 큰 힘을 갖는 강력한 나라의 기틀을 다져나갔습니다. 천삼백구십팔 년의 제일 차 왕자의 난은 조선 초기에 벌어진 비극적인 권력 다툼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통해 이방원은 정권을 장악했고 신하가 아닌 왕이 중심이 되는 강력한 왕권 국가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이는 훗날 그가 태종 임금이 되어 강력한 조선을 이끌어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